안녕하세요. 조샵이 간다의 조샵입니다. 항상 반음 높게 살려고 하는 아저씨, 오늘은 요번에 등산 한번 가보려고요. 등산도 아닌데 사실은 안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서울 시내에. 여기가 이 조그맣게 등산 코스로는 초보자들이 다니기에 너무 잘 돼 있어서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인데 안산 초록숲길? 어, 원래 자락길인데, 안산 자락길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요 돌다리를 건너서 산으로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가 정말 잘 돼 있는 게 서대문구 행정이, 이게 뭐냐면 해충, 해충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 왜 안 나오냐? 이게 여름, 어, 작동 버튼이 있네. 요걸 누르고 이게 뿌려주면 해충으로부터 예방이 돼. 일로 오세요. 와, 진짜 가을이 다가기 전에 진짜 여기 한번 올라와 보고 싶었는데 너무 좋아요. 여기는 진짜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어요. 여기는 이런 물레방앗간 지금 올라가는 길이고, 자, 가을이 깊어가고 벌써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 빨갰었는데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 오늘은 가장 편, 아유, 벌써 숨차. 자, 오른쪽으로 갑시다. 자, 오랜만에 올라오니까 너무 숨차긴 한데 내가 천천히 걸어야겠어. 지금 너무 무리하면 어, 안 될 것 같아. 쓰러질 것 같아. 사실은 이 음악도 나와. 지금 스피커에서 <laughs> 음악도 나와. 여기서 조용히 혼자 사색을 즐기면서 걷기에 너무 좋아. 봉수대가 이 안산의 가장 꼭대기인데 거기 가면 서울시 전경이 쫙 펼쳐져 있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마 경복궁 청와대까지 보일 거예요. 자, 갑자기 내가 이렇게 뛰면 니네가 힘들겠지? <laughs> 아, 아 힘들어. <laughs> 오늘 몸이 너무 가벼운데? 자, 이거 뭐지? 우, 우, 현진영. 이거는 저거잖아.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맨 처음에 어떡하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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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이거 안 된다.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뭐 이거 있잖아. <laughs> 아, 별짓을 다 하는구나.
산 타고 이제 이따가 파전에 막걸리 한 잔 드셔야겠.
아, 좋지. 야, 그러려고 타는 거야, 산. <laughs> 야, 씨. 야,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야, 산을 타는 이유가 뭐야, 니네. 올라가는 거에 이 그런 어떤 고생했고 운동의 재미를 느꼈으면 내려가서 막걸리에다 파전 한 잔 먹는 거는 어.
다이어트 맞으시죠?
어? <laughs>
다이어트 하신다고.
야, 하잖아 지금. 이거 하고 먹겠다는 거지. 내가 언제 먹기만 하겠대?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야. 하면은 칼로리 소모가 됐기 때문에 먹어줘야 돼. 그러니까 내년 여름에는, 내년 여름엔 비키니 입어야지. 아, 비키니가 아니야. <laughs> 잠깐만. 비키니 아니야. 요즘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나물 같은 거 뜯으러 다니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요새는 쑥 캘 때 아니에요?
어, 쑥, 모르지 나는. <laughs> 나 서울 사람이야. <laughs> 몰라 그런 거. 쑥 캘 때 한번 물어볼까? 저기 지금이 쑥, 저기 <laughs> 죄송한데 지금이 쑥 캐는 때인가요? 쑥? 아니에요. 아니, 쑥은 언제 캐? 봄이죠, 쑥은. 야, 봄이래잖아. 지금은 뭐예요, 그러면? 버섯? 버섯? 안 되고. 그러니까 봄에 이제 쑥하고 냉이. 아유, 감, 감사합니다, 언니. 네. <laughs> 맞잖아. 무슨 쑥을 캐, 이씨. 근데 근육이 장난 아니야. 저거 되게 잘하셔. 야, 잠깐만. 봐봐. 하나, 둘, 셋. 야, 봐봐. 자, 어르신 한번 멋지게 보여주십시오. 와, 이거. 와. 이 상태에서. 야, 이 정도면 올림픽 나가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나이랑 청춘이랑은 상관없어. 어. 어리다고 청춘이 아니야. 어. 와, 대박, 대박.
<laughs> 여기까지.
자, 아까 돌리는 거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는 이제 이거는 아무나 하는 거야 이거.
예. 오, 이거는 되잖아, 이거는. 야, 이거는 된다. 예. 지금부터는 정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정상으로. 자, 가시죠. 안산 정상. 위로 올라가면은 옛날에는 왜 그랬잖아. 봉수대라는 게 전쟁이 나거나 무슨 지방에서 무슨 일 있으면 불을 올려서, 어? 제일 높은 데다 불을 올려서 이쪽 산에서 또 보고 거기서 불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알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도 그 봉수대가 있었단 말이야, 이 안산에도. 그러니까 여기도 전경이 되게 좋아, 하면. 자, 저기는, 아, 오늘 저기 봐봐. 오늘 약간 흐리긴 한데 그래도 맑아서 다 보이네. 저쪽 여의도도 보이, 보이고 다 보여. 남산도 보이고. 여기 막 밧줄 타고 올라. 야, 무슨, 잠깐만. 이런 거 연출. 이런 거 해야 돼. 우와! 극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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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안 돼. 물, 물. 안 돼. 야, 여기 원래 이게 계단이 없었어. 여기 계단을 만들었네, 다칠까봐 사람들이. 원래 바위로 돼 있어서 밧줄 잡고 올라갔어야 되거든, 여기는.
우후. 드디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힘들다. 조금 난코스로, 뭐 난코스도 아니지, 북한산에 비해서는 난코스도 아닌데 그래도 안산 올라오는데 마지막 코스는 약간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올라와 보니까 너무 좋은 게, 보면 저쪽으로 보면 남산 정확하게 보이고 저기까지 보이네요. 저기 롯데 빌딩 백이십삼 층인가? 그것도 보이고 서울시 전경이 쫙 보이는데 너무 멋있어요. 와, 북한산, 인왕산. 오늘 운동 첫날 아주 무리한 건 아니고 뭐 요 정도면 그냥 가볍게 운동한 거니까. 조샵이 간다 장기 프로젝트 조샵이 살 뺀다, 앞으로 기대해 주세요. <laughs> 아주머니도 계세요?
연세 팔십인데 할머니라고 못 보더니 이걸 하는 거야.
아, 대박. 우와.
우와. 우리 온 것 같은데.
우와.
이야.